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의 오프로입니다. 최근 노란봉투법 통과 이후 로봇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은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는 해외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면서 이공장 증설을 통해서 성장 드라이브가 확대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나우로보틱스의 진짜 강점은 풀 라인업입니다. 산업용 로봇 스물세 종, 물류 로봇 여섯 종 등 총 스물아홉 개 제품을 갖추고 있으며 현대모비스, 서진오토티비 등 사백삼십사 건의 레퍼런스를 확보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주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흑자 전환도 가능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저점을 다지고 다시 V자로 강한 반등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생명선을 강하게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손절가는 만 오천 원을 잡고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더 자세한 전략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 중이니까 댓글 확인 후에 더 자세한 전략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 오프로입니다. 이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을 오늘 다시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한국무브넥스입니다. 이전 기술적으로 접근해서 단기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종목인데요. 지금은 노란봉투법으로 로봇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다시금 한국무브넥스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관련 이슈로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로봇 테마주로 강하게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동차 구동 부품 분야에서 독보적인 시장 점유율을 하고 있고 글로벌 생산망도 확보되어 있어 기술 기반 성장 가능성도 큽니다. 차트를 보시면 최근 노란봉투법 이슈로 인해서 다시 저점을 잡고 생명선을 돌파를 하기 직전에 있습니다. 손절가는 사천백 원을 잡고 대응하시면 다시금 전고 부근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전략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방까지 운영 중이니 댓글 확인 이후에 더 자세한 전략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 오프로입니다. 최근 조선 기자재 테마가 반등 흐름을 타면서 관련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도 조선주 추천주인 오리엔탈 정공이 전고 돌파 그리고 신고가 갱신으로 큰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봐야 될 종목이 성광벤드입니다. 성광벤드는 단순한 테마 반응주가 아니라 구조적 경제력을 갖춘 조선 기자재 전문 회사입니다. 금속 이음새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재무 안전성과 수익성 점수에서도 업계 평균을 웃도는 평가를 받고 있죠. 이뿐 아니라 최근 칠 거래일 동안 기관들의 순매수가 유입 중이라 실적이나 재무 기반에 대해서 신뢰감이 단단하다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손절가는 삼만 원을 잡고 대응하시면 오리엔탈 정공처럼 전고를 돌파한 이후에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전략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방까지 운영 중이니 댓글 확인 이후에 더 자세한 전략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 오프로입니다. 바이오 섹터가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중에서 블루엠텍 지금 제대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최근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지속적인 매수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테마 대비 넘치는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진짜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블루엠텍은 에이아이 기반 물류 시스템과 플랫폼, 특히 블루팜 코리아를 통해 의약품 유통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내재화 지원 사업 선정으로 에이아이 물류 고도화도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최근 시장의 영향 상승 일부를 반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다시 바이오섹터 상승 흐름으로 반등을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손절가는 오천 원을 잡고 대응하시면 전고 부근까지 충분히 노려볼 만한 종목입니다. 더 자세한 전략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 중이니까 댓글 확인 이후에 더 자세한 전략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 오프로입니다. 오늘 관심 있게 볼 종목은 세경 하이테크입니다. 세경 하이테크가 최근 외국인 육 거래 연속 순매수를 하면서 수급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데요. 보통 이런 패턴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들이 펀더멘털을 회복을 하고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보시면 됩니다. 세경 하이테크 강점은 제품 포트폴리오의 확장이 있습니다. 기존 엘시디 보호 필름을 넘어서 폴더블 전용 특수 필름, 초박형 유티지 필름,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육용 초음파 지문 센서 모듈까지 라인업을 확장하면서 단순 부품 공급 업체에서 차세대 디스플레이 소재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테마 측면에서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애플의 폴더블 아이폰 출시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는데 세경 하이테크는 과거 이런 테마에서 단숨에 강한 상승의 흐름이 빠르게 나온 흐름이 있었습니다. 즉 테마 반응력이 굉장히 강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마 반응력이 입증된 종목이라 테마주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손절가는 육천 원을 잡고 대응하시고 애플 폴더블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차분히 분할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전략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 중에 있으니 댓글 확인 이후에 더 자세한 전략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 오프로입니다. 지금 시장이 조선주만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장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 외 종목들이 다소 답답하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주도주를 빠르게 매매를 해야 수익이 늘어납니다. 조선주 중에 아직 큰 움직임이 없는 종목 중에 팬오션을 주목을 하셔야 하는데, 팬오션은 한국을 대표하는 벌크 전문 해운사로 전통 선박 운송 역량에 더해 엘엔지 비즈니스 및 곡물 유통의 사업 포트폴리오 확장을 통해서 미래 성장 가능성을 갖춘 기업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엘엔지 이슈를 주목을 해야 되는데, 미국은 결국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를 강하게 밀어붙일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주 강세 그리고 알래스카 엘엔지 이슈로 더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금일 저점을 잡고 상승을 만들어내는 양봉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생명선을 강하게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손절가는 삼천칠백 원을 잡고 대응하시면 이번 조선주 흐름을 타면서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더 자세한 전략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 중이니 댓글 확인 이후에 더 자세한 전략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 오프로입니다. 자, 이번 주에 추천했던 종목인 한올바이오파마가 예상대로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매수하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리고요. 저희 무료방에서는 단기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이익 실현을 했는데요. 금리인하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가장 움직이는 섹터가 바로 바이오 섹터인데, 전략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기대감으로 급등이 만들어졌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 소외되신 분, 혼자 해도 주식이 잘 안 되시는 분은 꼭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 중이니 댓글 확인 이후에 매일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 급등 종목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후속타도 준비 중이니까 더 늦기 전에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한올 바이오파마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